좋았어. 너는 뭐야? 어, 죽어. 너도 죽어. 뭔데? 강아지야, 내가 간다. 짠! 잠깐만. 오, 오.
Run.
뭔데? 많은 분들이 몰랐을 텐데 이 컨텐츠는 사실 협동 노동 컨텐츠거든요. 그러니까 이래야 돼요. 어쩔 수 없이. 이야, 경험치들이다. 잠깐만, creeper요? 예? 잠깐만. 아, 진짜 멀티 개구리네. 어떻게 저게 터지냐?
나는 말할 때 그 해프닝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. 아유, 아유, 편집하기 딱 좋겠다. 관광 명소를 이제 소개해 드릴게요. 여기가 이제 천상의 계단이라고 여기서 이제 헛디디면 뒤집니다. 아, 예, 자는구나. 아, 저도 이제 그러면은 아, 죄송. 아, 주민인 줄 알았어. 아, 진짜 주민인 줄 알았어. 이씨. 어디서 온 건? 와, 방. 와, 내가 욕하고 싶은데 지금. 아니, 주민인 줄 알았지. 이놈아, 그럼 지금 자라고 지금 채팅 치지 말고. 어, 자, 잠깐만. 어, 좋지가 않다, 지금. 문제가 있다. 진짜 이거 문제가 있는 건데, 아니, 칼로 때리는 건 문제 있는 건데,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, 문제 없잖아요. 문제 없잖아요. 너 이거 보고.
나는 와, 내가 안 쓴 게 다 억울해지네. 방패도 사람을 리얼로 그냥 좁혀네. 이번에도 나 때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진짜로 나 때리려고 그러면 나 울 거야. 나 또 나간다 그러면. 근데 웬만해선 그냥 제가 죽거든요, 잘못하면. 그러니까 일단 튀어봅시다. 말로 해야지 얘가. 아, 계속 따라오진 않는 것 같아요. 야, 이거 진행을 할 수가 없. 예. 와. 왔다. 얘 뒤에 있는 것까지 다 사라졌다. 나 피도 없는데. 그지 같고요. 와, 줄려나 보다. 예? 와, 줄려나 보다. 줄려나 보다. 예? 줄려나 보다. 아, 이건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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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